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팀의 정반석입니다. 간단하게 오늘 좀 방송 진행될 거를 설명드리자면, 이렇게 여러분들은 드론을 어떤 식으로 시작했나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이제 새로 시작하실 분들이 드론을 어떤 식으로 접근하시고 시작하면 좋을까라는 좀 가이드를 조금 이제 정리를 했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제 소통하면서 좀 그런 이야기하고, 아, 혼자 하기에는 정말 시작 힘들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 어떻게 시작들을 하셨고 어떤 식으로 이제 접근해야 할지. 자, 우리가 드론을 시작한다. 그러면 뭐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첫 번째, 첫 번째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는 그겁니다. 네이버 카페 가입을 먼저 일 순위로. 네, 첫 번째로는 네이버에 네이버 드론 동호회, 아이고, 호회 카페 가입. 자, 이렇게 가장 활성화된 게, 우리가 제일 가장 활성화돼서 사람들이 많이 질문 올려도 바로바로 대-, 답변해주고 하는 카페가, 어, 레이서 카페죠. 드론 레이서 카페죠. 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가면 또 드론, 아, 이거 뭐 명치, 뭐 이름을 얘기해도 되나요? 어, 땡플이라고, 땡플을 들어가, 땡플 가입하는 건 별로 이제 racing 드론에는 가입, 그 도움이 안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일단 일 차적으로 드론 레이서 카페에 가입하시는 게 가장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거기에서는 질문을 하셔도 금방금방 답변이 달리거든요. 우리 드론, 여기 드론 레이서 카페에서는. 그래서 드론 레이서 카페에 먼저 가입을 하는 게 제일 먼저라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카페에서 이런저런 어떤 이제 지금 뭐 드론 racing, racing 드론이 어떤 식으로 이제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는지를 추세를 이제 파악도 하셔야 되고. 아. <laughs> 아, 유튜브 레지스탕스 드론 방송 본다. 오, 박성근님 역시. 레지스탕스 에프피브이는요, 검색하실 때 그냥 한글로 레지스탕스 치고 검색을 하면요, 다른 분이 나와. 이렇게 정광용 티비라는 분이 레지스탕스 티비를 해버리셔가지고 레지스탕스로 검색을 하면 이분이 나와버립니다. 아, 이분이 또 십칠만 구독이어가지고 이분한테 져요. 그러니까 레지스탕스를 한글로 치시고 그 다음에 에프피브이를 영어로 치시면 돼요. 에프피브이는 하고 엔터를 치면 제게 나옵니다. 이렇게. 에프피브이는 알죠? Personal Person View라고 해서 일 인칭 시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드론을 일 인칭 시점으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프피브이 racing 드론이에요. 그래서 레지스탕스 에프피브이라고 치시면 제 레지스탕스가 나오는데, 여기에 이제 재생 목록을 눌러보시면 초보자 가이드가 있어요. 우리 에다님은 또 근데 카페 가입하고 근처에 팀원 찾아가서 비행하는 거와 직접 보고 듣고 만져보고 같이 장바구니에 담으면 하죠. 어, 에다님이 정답이시긴 하네. 그게 제일 빠르죠. 맞아요. 의고령님도 얘기하시네요. 그러니까 동호, 근데 이게요, 그 우리, 우리는 또 이제 좀 활발한 성격이라서 그럴지 모르는데, 저만 해도 그 주변에 이제 이천이랑 야, 여주 양평 이쪽에는 그 드론을 제대로 이제 racing 드론을 제대로 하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저는 only 카페에서 안 정보로 제가 시작을 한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저같이 이제 혼자 soloing으로 시작하시는 분들, 이제 어디 동호회 찾아가기도 쑥스럽고 이제 사람들 사귀기도 조금 민망하고 그러시는 분들은 이제 카페에서 정보를 많이 얻고 카페에서 내가 뭐 질문을 하고 하면서 그런 식으로 이제 시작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게 제일 저는 가장 빠른 것 같아요. 그렇게 하는 게. 이렇게 오프라인 매장을 찾아갈 수 있는 분이라면 참, 어, 좋으시죠. 시작하기에 참 좋으신 거죠. 그래서 저는 두 갈래로 나눠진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이제 카페에 가입하시고 드론을 시작하는 경로가 이제 출발점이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 생각해요. 한 가지는 이제 카페에서 드론 레이서 카페에 보시면 중고 물품이 많이 나와요. 중고 물품 구입 후 시작, 이거 하나랑, 그러니까 중고 물품 구입해서 시작하시는 분들, 이제 완제로 이제 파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드론 기체를 이제 다 만들어서 비행하시다가 이제 비행 잘 되는 기체를 이제 좀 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새로운 걸 조립하시면서 이전 걸 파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냥 수신기만 꽂으면 바로 비행할 수 있게 좀 완전히 세팅된 걸 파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요렇게 중고물품 구입해서 시작하시는, 그 다음에 업체를 찾아가서 업체 찾아가서 도움 받는 방법, 요렇게 두 가지 이렇게 있죠. 그리고 아예 이제 또 하나는 제 유튜브 채널에도 나와 있지만 그 아이쇼핑 제가 하는 거 영상 찍어 놓은 거 있잖아요. 그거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부품들을 구입해야 되는지 일단 제 영상을 보시고 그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새 거를 구입해 가지고 직접 조립을 하시는 경로, 그런 거 있죠. 그건 좀 아주 어려운 거예요. 아주 그건 아주 어려운 걸 어렵게 시작을 하는 거긴 한데 제대로 가긴 하죠. 예. 그 유튜브 영상에 우리나라 분들, 우리나라 선수분들, 그리고 우리나라 이제 프리스타일 즐기시는 분들, 그리고 레이싱 드론 하시는 분들이 영상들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 그래도 초보자 가이드를 이제 그 아예 처음부터 드론을 조립하는 거를 막 몇 시간짜리를 막 라이브로 해서 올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아예 생초보들 진짜 아무것도 모른다 그러시는 분들은 그런 영상을 보시면서 아예 처음부터 모터랑 변속기랑 이게 뭐가 모터고 이게 변-, 뭐가 변속기인지 그게 확인해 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선 연결하는 것까지 아예 똑같이 따라해서 시작하는 방법. 근데 그게 가장 느린 방법이긴 하죠.
자, 카페에서 이제 중고 물품 구입할 때 이제 유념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중고 물품 이제 팝니다로 올리신 분 아이디가 있잖아요. 그분의 아이디를 확인해 보면 그 카페에서 활동했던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카페에서 활동을 많이 하는 사람이 판매하는 물건은 그나마 조금, 어, 좀 안심하고 사도 된다라고 생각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제 장비를 다 구입한 분들이 이제 뭘 해야 될까요? 이제 장비 다 구입했으면. 저는 간단하게, 제가 생각하는 건 간단하게 시계 비행을 조금 연습을 해봐라. 대부분이 완구 drone 해보고 재밌어서 찾다 보니까 racing 드론이라는 것도 있어서 어, 레이싱 드론 하면서 이렇게 넘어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남택주님, 연습, 연습, 죽어라 연습을. 하지만 무슨 연습을 해야 하는지 이제부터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남택주님. 그러니까 제가 어 이제 시계 비행 시작한 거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시계 비행을 이제 앵글 모드로 처음에 하다가 앵글 모드, 이제 비행 모드를 고를 수 있다는 걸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호라이즌 모드를 했어요. 호라이즌 모드는 뭐냐면, 이제 앵글 모드는 더 요 정도 넘어가면 기체가 더 안 넘어가잖아요. 키를 이, 아무리 쳐도, 키를 끝까지 쳐도 기체가 요 정도 기울고 더 이상 안 돌아가요. 근데 호라이즌 모드는 여기서 삼백육십 도로 돌, 돌아가기도 해. 내가 스틱을 끝까지 밀면 얘가 삼백육십 도로 돌아요. 그래서 그 도움이 많이 되는 게, 호라이즌 모드는 어느 정도 규, 자기가 이제 앵글 모드처럼 자세를 수평을 맞추려고 노력을 해, 기체가. 근데 내가 키를 끝까지 치면 끝, 얘가 돌아간다는 거지. 끝까지 아크로 모드처럼. 근데 아크로 모드는 내가 스틱을 왜 오른쪽으로 쳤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기울고 멈춰 있어요. 이렇게 내가 친 만큼 기체가 요만큼 고정이 돼서 이렇게 계속 가. 그러니까 처음에 초보자들이 아크로 모드로 아크로 모드로 이제 비행 연습, 시계 비행 연습하는 거는 굉장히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호라이즌 모드로 시계 비행을 연습하는 걸 제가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시-, 호라이즌 모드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앞뒤 좌우 이게 조종이 마음껏 되면 그 다음에 아크로 모드로 넘어가서 조금 연습해 보는 것도 추천을 드려요. 근데 굳이 아크로 모드로 시계 비행 연습하는 것보다 호라이즌으로 뭐 전후 좌우 그 다음에 고도 맞추는 거 이런 거 연습이 됐으면 바로 그냥 에프피브이로 넘어가 주는 것도 좋죠. 예전에 hovering 연습하는 거 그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내 기체가 어느 정도 스로틀에 이렇게 이륙을 하고 어느 정도 스로틀에 유지하고 어느 정도 스로틀에 내려오고 이런 거를 감을 익히는 거가 시계 비행할 때 시계 비행 연습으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거예요. 그 감을 익히는 게. 예, 예, 예. 그렇게 하고, 자, racing 기체로 시계 비행 연습, 이제 호라이즌 모드로 시계 비행 연습하고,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으로 에프피브이 연습을 하는 거, 그렇게 네, 이제 화제를 전환합시다 이제. <laughs> 그렇게 시뮬레이션으로 연습하는 거 강력 추천해요. 제가 시뮬레이션 해보니까 시뮬레이션만 해도 에프피브이 이제 첫 비행하는 데 있어서 첫 걸음은 제대로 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제 고글 비행을 시작할 때 다른 사람이 같이 있으면서 내 드론이 어디로 날아가는지 봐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그 동료가 없다면 제가 한 가지 이제 좀, 어, 조언을 드리자면, 내가 이제 혼자 drone 고글 비행을 첫 시도를 혼자서 한다. 그러면 큰 건물, 그 다음에 큰 장애물, 나무, 뭐 이런 거, 특징적인 거, 그 내 지금 비행하는 이 라운드에서 특징적인 부분들을 익혀 놓으셔야 돼요. 눈으로 먼저. 저기에 어떤 큰 나무가 있고, 저기에 어떤 큰 건물이 있고, 저기에 뭐가 있다라는 거를 먼저 사전에 눈으로 파악을 해 놓으신 다음에 고글 비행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초보자들이. 그 고글 비행을 하실 때는 처음에 고-, 하늘로 뜰 거 아니에요. 고-, 드론이 하늘로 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앞으로 가는지, 어떻게 해야 뭐 옆으로 가는지 이런 거 잘 몰라가지고 헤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한도 끝도 없이 하늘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왜냐면 내가 자세를 바꾸다 보면 어, 떨어지면 안 되니까 스로틀을 계속 올려. 그러면 계속 올라가는 거야. 어, 그러면서 뭐 막 방향을 상실해요. 방향 감각을. 그러기 때문에 어떤 특징적인 장애물들을 파악을 해 놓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지금 저게 보이는, 어, 이, 저게 보이는 이쯤이라면 아, 내 드론이 어디쯤에 있겠구나라는 걸 파악을 할 수 있게 그렇게 해서 네, 하라는 겁니다. 어, 팔자, 팔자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러니까 팔자를 처음, 첫 비행, 첫 고글 비행 하시는 분들이 팔자 하기에는 진짜, 하, 진짜 어려워요. 팔자 비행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려워요. 처음에 비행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저는, 저는 운동장에서 했거든요. 축구장에서 했었어요. 축구장. 그러니까 축구장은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라인이 직사각형으로 그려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라인을 따라가는 걸 연습했어요. 처음에. 크게 높이 날면서 그 라인을 보면서 사각형을 그리면서 날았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그 라인을 따라가는 연습을 했어요. 그러면서 나중에는 이게 좀 익숙해지니까 이제 너무 높이 안 뜨고 조금 낮춰서, 그러니까 조금 낮춰서 고도를 낮춰서 사각형 그리는 거, 라인 따라가는 걸 연습했어요. 이렇게. 그렇게 해서 조금 더 고도를 낮추고 나-, 나는 거, 사각형 그리는 거. 그 다음에 큰 장애물 두 개를 포인트 지점을 삼아서 팔자 그리기를 연습했지. 나무 큰 거 두 개를 잡아서. 그리고 골대를 잡아서. 그러니까 축구장에서 하면 골대가 이쪽에 있고 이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골대를 턴 지점으로 잡는 거야. 그래서 그 골대를 팔자로 이렇게 한 번은 오른쪽으로 돌고 한 번은 왼쪽으로 돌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습을 했죠. 그리고 그게 좀 익숙해지면 고도를 낮춰서 팔자를 연습을 하고, 네, 그렇게 연습했습니다. 전 기체, 기체 분실에 어, 대비하는 방법을 얘기해 주신 거네요. 배터리 스트랩 묶는 거를 두 개를 사용해서 묶으시라는 겁니다. 그래야지 스트랩이 안 끊어지고 배터리가 빠져나가는 걸 최대한 방지해 줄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상시 녹화하기. 그러니까 고글 녹화를 상시하는, 이제 상시로 녹화하는 걸 습관을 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기체가 떨어졌을 때 그 녹화됐던 영상으로 어디쯤 떨어졌다는 걸 판단해서 찾으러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배터리가 분리돼도 울리는 부저를 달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drone, 드론을 차, 쉽게 찾을 수 있게 부저를 달라는 겁니다. 배터리가 분리돼도 울, 우는 거. 아, 또 오늘은 또 이렇게 또 이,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네요. 제가, 아, 제가 방송을, 방송 방향을 어떤 식으로 잡아야 될지 계속 생각을 많이 했어요. 지금 한 달 넘게 하고 있는데, 계속 그, 하는데, 이제 이 초반에는 계속 인터뷰들을 많이 했잖아요. 제가 방송에서 할 컨텐츠가 없으니까, 이제 선수들 인터뷰하고 프리스타일 하시는 분들 인터뷰하고 하면서 인터뷰를 하는 걸로 방송을 계속 끌어나가다 보니까 인터뷰가 없으면, 인터뷰를 못 잡으면 그 방송이 완전 망하더라고. 그러니까 제가 방송을 이제 계속 이제 한 달 넘게 해보니까 한 시간 반이라는 이 방송 시간을 채워야 되는데 인터뷰만 초반에 계속해서 방송을 이끌어 나가 보니까 나중에 인터뷰를 못하는 상황이 오면 이 방송을 내가 끌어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아예. 그러니까 멘붕이 와. 내가 스스로가. 그러다 보니까 힘들어져 가지고 내가 아, 이제부터는 인터뷰를 안 하고도 방송을 끌어 나갈 수 있게 뭔가 컨텐츠를 하나씩 주제를 잡고 방송을 하자. 그래서 저 오늘 시작한 게 초보자 가이드 만드는 걸 시작했어요. 그래서 요, 요런 컨텐츠, 그러니까 인터뷰 없이도 방송을 진행할 수 있는 이런 컨텐츠, drone 관련 컨텐츠를 해가지고 하도록 하는, 하는 방향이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우리 이제 drone, drone 전문 방송이니까 오늘은 진짜 드론에 대한 이야기만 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거 도움이 좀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제 drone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그래서 이, 이런 도움되는 좀 방송을 했으면 좋겠어요. 인터뷰는 우리 또 이제 재밌는 얘기하고 막 이제 농담하고 이러니까 그 보는 분들, 우리, 우리끼리는 재밌는데 이제 새로운 분들이 보실 때 재미가 없거든요. 오늘 밤 레지스탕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을 겁니다. 이거 다들 외우세요. 오늘보다 내일이 좋을 겁니다. 파이팅! 네, 이거 다 외우셔서 우리 방송 마지막엔 이 얘기 합시다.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을 겁니다. 다들 파이팅 합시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